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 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희범입니다.
월간 플래툰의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밀떡의 플래툰은 여전히 건강합니다.
떡떡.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
네, 우리 저 제 아들이 그 아빠가 이제 밀떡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는 그거에 대항해서 쌀떡을 만들어 보겠다.
아, 쌀떡.
아,
이런 또 귀여운 얘기를 해가지고 한번 웃은 적이
쫀득쫀득.
떡볶이는 떡볶이는
있었어요.
네.
밀떡이 낫죠.
음,
떡볶이는 밀떡이 낫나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직까지 그 구글에 검색하면 밀떡 치면은 예, 밀떡볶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죠. 네.
아, 좀 더 분발해야겠네요.
그러게요. 네, 네.
분발해서 우리가 밀떡볶이를 이기는 그런 예,
떡볶이를 물리치고, 예.
네.
밀떡볶이 이기기 힘들거든요.
네.
만만치 않죠.
예.
자, 이번 시간 그 역사의 전쟁터를 쭉 밟아나가고 있는데요. 베트남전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또 대한민국 국군이 어 여러 부대가 참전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혹시 했는데 이번 시간
음. 네.
역시나.
역시였어요.
아, 작가로서 이렇게 예측에 들어맞으면 안 되긴 하는데 사실 롱탄 전투를 다뤄보고 싶었는데 뭐 얘기를 이제 단톡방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왜 월남에 갔던 우리 군의 용맹한 전투를 얘기할 수도 있는데 굳이 뭐 롱탄 전투를 얘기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유명한 짜빈동 전투를
네.
음,
네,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혁혁한 전과에 빛났죠.
예.
네, 맞습니다.
네.
그 짜빈동 전투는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십사일부터 십오일, 십오일 사이에 그 해병 제 이 여단
예.
네네.
음,
십일 중대가 있던 그 기지, 이제 짜빈동 기지를 월맹군과 베트공, 네,
이게 그 유명한 청룡 부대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십일 중대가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여단엔 아홉 개 중대가 있어요.
네, 네,
그 대, 물론 당연히 아홉 개 중대가 있는 게 삼 개 대대로 편제되니까 그 십일 중대는 삼 대대에 예속돼 있는 어떻게 보면 그 아홉 개 중대 중에 마지막 중대죠.
음.
예.
예, 단대호상으로는 계속하시죠.
네. 그래서 이제 배, 짜빈동이란 지역에 배치되는데 좀 재밌는 자료를 찾은 게 베트남의 현지 지명 중에 짜빈동이란 지명은 없고 이제 우리가 그렇게
아,
어.
불렀다고 하는데 왜 그렇게 불렀는지는 이제 명확하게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다라는
음.
아하,
또 그 희한하게 미스터리네요, 진짜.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예, 근데 이제 뭐 그게 중요한 그 왜냐면 현지에 처음 파견됐을 때 그거 같은 거죠. 뭐 캥거루.
아, 그렇죠.
아, 저거 뭐야? 캥거루.
네, 했을 때 뭐 그럴 수도 있고 이게 위치를 보면 베트남이 이렇게 그 인도차이나 반도 오른쪽에 쫙 길게 붙어 있잖아요.
모르겠는데, 그랬 아.
그 칠레처럼 거기 이제 십칠 도 선에 돼 있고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후에가 그 남쪽으로 백 킬로미터 정도 정도 있고 거기서 다시 남쪽으로 추라이라는 지역이 있고 추라이의 광나이 그 지역에 있고 이제 그 우리 월남 파병군이 이제 소에 지키고 있었던 일본 국도 예, 근처 한 일 킬로미터
황라인. 네.
음,
정도 떨어 있던 이제 감제고지이자 화력 중대 화력 기지였습니다.
그렇죠. 지금의 지역으로 보면 베트남은 그 전체가 오십팔 개 성으로 이제 그 구분이 행정구역이 돼 있는데 그 광나이 성, 광나이 성이에요.
네, 네, 네,
큰 광나이 성의 오십팔 개 성 중에 하나죠. 그 성의 북쪽 지역에 있는 추라이라는 지역에
네,
음,
아, 이 우리가 그 짜빈동으로 불리는
주둔. 네, 네.
네.
어, 그 지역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국도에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고, 근데 이제 그 여단본부랑 좀 거리가 좀 떨어져 있었던 지역이었고요.
이 대목에서 네.
지형은 이제 지도나 이런 걸 보니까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었었어요. 왜냐면 이제 원래는 고지 위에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산 정상을 딱 해놓고 관측소가 제일 위에 있어 관측을 해야 되는데, 이 감, 이제 그 도로를 관제 관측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주변에 이렇게 제일 높은 산을 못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중대 관측소나 중대 본부에서 전체를 조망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야.
그래서 초반에 사실 혼란이 찾아왔던 이유 중에 하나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전체를 관할하고 있는 또 미군 측에서도 상당히 그 우려를 했죠.
네.
어, 이거 공격받기 딱 좋은 지역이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예를, 이제 예, 예상했던 대로 이제 그 화력을 제대로 지원받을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월맹군과 이제 그 베트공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나온 주장은 정규 월맹군은 아니고 그냥 베트공 부대만 들어왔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음.
어.
그렇다고 해도 사실은 병력 수가 상당히 많았고, 그다음에 뭐 박격포 화력도 엄청나게 많이
병력 수가 상당히 많았죠, 그때. 네.
근데 그게 이제 지금 베트남의 주장이라서 사실 그걸 그 교차해서 이제 뭐랄까 증명을 해야 되는데 꼭
동원했기 때문에. 네.
힘들죠.
걔들 말을 꼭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 짜빈동 전투에 대해서 이제 베트남 측은 어, 우리가 이겼다. 오백 명이나 죽였다. 아, 오백 명의 사상자 있다. 중대, 중대였는데 오백 명이나 사상자를 이렇게 화염방사기로 다 태워버렸다. 뭐 그리고 예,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뭐 그거는
아.
오백 명이면 대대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런 얘기들이 있었고,
중대 하나 있었는데 참.
그 정도면은 뭐 베트남에서 영화 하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사실은 기록을 찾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영화를 만들고 싶어서 이제 참전했던 용사들과 함께 현지를 방문했던 기록들을 본 적이 있거든요.
음. 네.
음.
기록들을 봤는데 그때 김세창 중인가 그 포병 관측장교랑 이제 몇 명 이제 그 장교들이 가서 현지에서 이제 그 짜빈동에 실제로 가서 사진을 다시 찍고 이제 현지를 도로, 다, 다니면서 옛날에 뭐 우물이 있던 집 뭐 이런 걸 확인해봤던 기록들을 좀 받아봤습니다.
음.
이게 그 전형적인 그 중대 화력 기지로 돼 있었습니다.
음.
그냥 원형 내지는 타원형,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외곽은 네,
아, 그 유명한 그 채명신 장군이 그 원형 기지들에 배치된 그 무기 체계나 교통을 하고 그러죠. 그런 것들이 정교해가지고 채명신 장군의 어떤 그 아이디어가 들어간 거죠.
네, 네,
그런 중대 전술 기지를 뭐 우리 청룡부대면 청룡부대, 백호도
네, 네,
네.
마찬가지였고, 어, 청, 저, 저, 뭐야, 백,
백마부대, 네,
백마나 그
백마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네, 네,
맹호도 다 썼죠.
맹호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그랬기 때문에 그, 그걸로 유명하죠. 중대 전술 기지가
네.
음.
우리가.
그래서 교통 이제 해, 해놔서 이제 철조망, 그다음에 그 지뢰, 그다음에 크레, 크레모아, 그다음에 저 조명탄, 조명지뢰 이런 걸 다 해놔서 외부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은 적어도 사십팔 시간 정도는 방어할 수 있게. 그다음에 일개 중대병력이 들어가고 아마 이제 여기 짜빈동은 약간 떨어져 있긴 하지만 이제 화력 지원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지역을
음.
음.
이제 선정했는데 이건 이거 그래서 초반에는 미군이 굉장히 싫어했대요. 왜냐하면 써, 탐색 격멸 작전을 해야지 그렇게 처박혀 있으면 어떡하냐.
아.
왜냐하면 이제 미군은 월남전의 클리셰잖아요. 이렇게 정글에 이렇게 미군이 엠십육 들고 가다가 막 빠바방 하고 막 이게 쓰러지는.
그렇죠.
근데,
매복당하면 그냥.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거는 미군의 전쟁 목, 전쟁 전략과 우리의 전쟁 전략이 다른 거죠.
네.
솔직히 우리는 니들이 안 가면 주한미군 빼서 갈 거야라니까 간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월남전 전체에서 막 전세를 공세를 취해서 전세를 이길 수 있는 위치도 아니고 그럴 필요도 없었고 그냥 우리는 우리 섹타를 잘 지켜서 인명피해 없고 큰 충돌 없으면 됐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일본 국도를 지키고 주변에 민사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런 근거지가 중요하거든요.
그쵸? 예. 음.
어느 날 와서 이렇게 뭐 쪼꼬봐주고 가는 것보다는 바로 뒷산에 이렇게 주둔하고 있는 게 그 월남 원주, 원주민들한테 더 압박감, 원, 원주민들한테 더 이제 이미지를 심어주기 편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보통의 그 정규군이라면 전시든 어디든 그 기본적으로 그 주둔 부대는 대대 편제가 어떻게 보면 기본인데 그게 아니고 이제 중대 편제로 중대 전술 기지를 하겠다고 이제 그 한국군에서 얘기를 하니까 미군이 뭔 소리야 이렇게 나온 거죠.
그렇죠.
한국말로 했을 거예요. 영어니까 못 알아, 영어, 이제 미군이라 못 알아들었겠지.
그렇죠. 근데 채명신 장군은 그 한국 전쟁 때 그 게릴라전을 경험했던
음, 음.
네.
장군이기 때문에 분명 이 베트공의 그 어떤 작전을 이해를 한 거고요. 빨리 이해를 했던 거고 중대 전술 기지를 고수했던 거고 그것이 들어맞았죠. 일부 뭐 안케패스 작전 이런 데서는 오히려 역공을 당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중대 전술 기지는 이 특히나 짜빈동 전투를 기, 생, 어, 기점으로 해서 미군이 뭐 엄청나게 어, 찬사를 아끼지 않았죠.
네.
네.
예.
그 이,
그 미군도 뭐 비슷한 기지를 운영하고 했기 때문에 미국 특수부대 같은 것도 뭐 에프오비라고 그 중세, 중대 전술 기지와 비슷한 그, 그 전선 전술 기지 같은 걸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건
운영을 했기 때문에. 네.
음.
특수부대였으니까 그럴 만한 목적이 있었는데 정규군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이제 그들의 기존 생각이었어요.
네. 그, 그리고 나서 전투는 이월 십사일 밤부터 벌어지긴 했는데 이제 그 관련 이제 참전 용사 수기들을 보면은 이제 비들이 계속 오고 이래서 사람들이 그냥 약간 풀어 약간 느슨해진 분위기.
긴장이 약간 내려진 상황에서 네.
네, 공세도 며칠 동안 없었고 이래서 그리고 이제 며칠 후에 이제 해병대 해병대 자체 거룡 작전이 시작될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직전에 약간 그런 분위기였는데 밤중에 이 청음초에서 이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그 뭐라고 하지, 폭, 석탄통?
음.
폭탄통으로 이제 철조망을 날려버리고, 예, 그런 이제
아.
터뜨리고 이제 진입 돌격을 실패하는 거죠.
침입을 시도를 하는.
기습했네요.
야간이니까 뭐 당연히 정, 대낮에 아무리 월맹군이 이제 뭐 그렇다 그래도 대낮에 공세를 들어올 리는 없으니까
그 원형기지로 볼 때 그 약간 북서쪽에
네.
삼소대.
그 삼소대가 있던 지역에 철조망을 공격했, 그 저 파괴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침투가 됐던 거죠.
그래서 초반에는 청음 이제 그 초병들이나 청음초가 사격을 해서 밀어냈는데 이제 그때 굉장히 판단이 좋았던 게 십사 일 밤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근데 십사 일인가요?
음.
그래서 이제 네, 근데 이제 그 왜냐면은 현지 분 이제 나, 나중에 이제 김세창 중위라든지 보면은 조금씩 기록이 달라요.
아, 저하고 얘기가 저 생각이 좀 다르네.
그 현장에 계셨던 분들도
제가 알고 있는 그 전시 상황은 주변에 냇가가 하나 흐르고 있었는데 그 주변에 그 관측 장교가 김세창 씨라고 그랬죠.
장교가 네네 중위였죠.
김세창 그 중위였죠.
네.
그 중위가 아 여기 때려보자. 그래서 콩콩콩 때려봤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아니나 달러 한 소대 병력의 예, 그 월맹군이 있는 거예요.
우르르 튀어나오는.
그래서 완전히 그 효력사를 한 거죠. 거기다가 그냥 다 포병도 때려 붓고 중대의 모든 화력, 뭐 직사 화력이랄지 곡사 화력을 다 부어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바로 그냥 도망을 갔고 그렇게 해서 십사 일이 지나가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십오 일 날은 아침부터 경계를 하고 있었죠. 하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그런 전시
음.
아,
상황은 십오 일 밤에
아 저는 십사 일 밤부터 십오 일 새벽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몇 시간 동안.
근데 그게 십오 일 밤, 밤이죠. 그러니까 십오 일 한 열 시 넘어서부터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음. 네네. 어쨌든 초반에 그렇게 이제 공격을 한번 해보고 이제 지휘부는 그 위험하니까 이제 병력들 절반은 경계를 서고 나머지 병력 절반도 군화를 벗지 마라 라는 명령을 내린 상태.
음.
그리고 이제 그 새벽에 네 시 정도쯤. 그러니까 이제 그 초반에 그 공격 때문에 월맹군 공격이 타이밍이 좀 늦어진 거예요. 그게 이제 큰 도움이 됐던 게 만약에 원래 계획했던 대로 새벽 한 시, 두 시 했었으면은 해가 뜰 때까지 못 버틸 수 있었는데 네 시 정도에 이제 공격이 이제 본 공격이
그렇죠. 어.
음.
시작돼서 삼 소대로 거의 대대병력이 쏟아져 들어오고 병력의 상당수도 삼 소대에서 피, 피해 전사자와 사상자가 발생했거든요.
아.
어허.
네, 그래서 삼 소대는 거의 돌파 직전까지 그 많은 얘기 있잖아요. 수류탄으로 가지고 자폭했다든지.
네, 뭐 이렇게 교통호로 들어오니까 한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을 끌어안고 자폭을 한 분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기관총 이제 사격하다가
그분의 이름을 딴 그, 네, 이학현 씨로 알고 있는데 학현관이라고 그 해병 그 지금 청룡부대 가면 아직도 있어요.
학현관이죠. 네. 네, 네. 네.
아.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당시 베트콩 이제 그 공격했던 월맹군의 베트콩군은 상당수 에이케이엠이나 그 에이케이 사십칠 계열의 자동 소총을 사용했는데 해병대는 아직 엠원을 사용하고
음.
그랬었죠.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단위 화력으로서는 밀렸어요.
되려.
보통 막 소수의 병력이 다수의 병력이 이길 때는 무기는 좋았거든요.
참.
로크스 드리프트 같은 데 같이 막 이제 막 창 들고 방패 들고 오는 줄루족한테 마티니엔이라든지 이래야 되는데 무장도 떨어졌고, 그다음에 이때 박격포라든지 이런 걸 쏜 걸 보면은 당연히 뭐 이제 포병 화력도 순간적으로는 좀 밀렸죠.
음.
근데 이제 그 삼소대 병력이 거의 돌파당해서 이제 진내 브로큰 애로우까지 해야 되나라는 상황까지 몰렸었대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조금 이제 기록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브로 이제 진내 사격을 했다, 안 했다 이런 얘기들이
음.
음.
좀 나와 있어요. 이게 굉장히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워낙 그 밤중에 다급하게 벌어진 일이라 사람이 현장에 있다 그래도 정확하게 다 기록 기억하진 못하거든요.
그쵸.
그게
근데 이제
정신이 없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대대장은 브로큰 에로우 상황이었다.
네, 네.
그것까지 검토됐었다 그러고
음.
네, 네.
음.
여단장은 나중에 번복을 한 게 아니요, 그런 그건 논한 적이 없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음.
저도 개인적으로 Broken Arrow까지는 없었을 것 같은데 아무
그러니까 생각을 할 수는 있으니까.
그렇죠.
아 그럼요. 네, 네.
예.
예.
그 정도로 사실 상황이
고려 상황이었긴 긴박했다는 거죠, 진짜.
예.
굉장히 안 좋았다. 그리고 이제 관측소 직접 이제 중포기지까지 밀고 들어와서 중포 이제 뭐 백육 밀리미터 쏘던 인원들이 이제 총 들고 지휘부를 이제 관측소를 지켜야 됐던
그 정-, 그 정도로.
그러니까요. 사 점 이 인치
상황까지 왔었죠.
아이고야.
네.
박격포가 가장 소대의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거기가 뚫리니까 뚫렸죠.
가운데 있어야 되잖아. 뚫리기 직전까지 갔었죠.
뚫려가지고 박격포를 갖다 분해해서 그 일단 저 은엄폐하고 육박전 그 단계까지 갔으니까.
그냥 예.
예, 예, 예.
백변전으로 그냥. 예.
그때
정말 정말
그리고 삼소대는
보면은
엄청 난 위험했네요, 진짜.
거의 예.
철조망 그 철항을 뽑아서 싸웠다는 기록까지 있을 정도로 보면 네, 정말로 급박하게 싸웠다는 얘기인데 이게 좀 다행이었던 게 이제 일곱 시, 여섯 시, 일곱 시 정도 되니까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니까 관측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아, 그 정도로. 아.
그러면서 이제 포병 화력도 좀 정확해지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판단 타이밍이 좋았던 게 공습할 거냐 포격이냐 했을 텐데 이제 사실 미군기 와서 공습을 하게 되면 포격을 잠깐 중단했어야 됐거든요.
음흠.
예, 그러니까 현장에선 계속 포격을 해달라.
음.
예, 라고 해서 이제 미군기 와서 이제 조명만 이제 던져 이제 조명을 투하하는 역할만 해줬는데 그것도 큰 도움이 됐었다고
음.
음.
얘기를 이제 했었죠.
결국은 그 야간 전투, 그러니까 이게 원형이기 때문에 사실 그 삼소대 방향 쪽에서 주력이 온 것이 아니라 전체의 이제 포위돼서 포위 공격을 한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일 소대도 그 계속 전투를 하고 있었고 이 소대도 전투를 하고
음.
그렇죠. 네.
있었는데 이 소대는 뭐 뚫리지를 않았고 일 소대도 상당 부분 뚫려 있었고 삼 소대는 거의 뚫렸다고
음.
그냥 초반부터 아, 아예 타겟이 됐으니까.
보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런 상황에서 사실 야간 전투를 끈질기게 버틴 거죠.
예.
여러 뭐 이학연 그 상병이었나요? 그 당시 일병이었나요?
네, 네.
하여튼 그분의 어떤 그, 그 살신성인 뭐 또 그 외에 여러분들이 뭐 부상을 딛고서도 뭐 계속 그 싸워왔고 그렇게 버텼기 때문에 이제 역습을 가, 역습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아까 그 관측소나 지휘 이제 중대 본부가 전체를 조망하지 못했다고 했잖아요. 하나 운이 좋았던 게 그 삼소대와 이제 그 중대 관 중대 본부 사이에 극병사가 있었대요.
네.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올라오질 못하면서 이제 중대 본부가 쓸려 나가는 것까지는 이제 막을 수가
아.
피할 수 있어.
있었고요.
음.
그 나름 그래도 한쪽 측면은 그 좀 버-, 좀 견고하고 아니면 좀 너무 경사가 있으니까.
그다음에 네. 네. 그리고 이 전투 같은 경우는 뭐 포병 화력의 도움이 결, 결정적이었지만 포병 화력이 아무리 도와줬다고 해도 그 각계 병사의 전투력이 따라주지 않았다면 전혀 소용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특히
야간, 제가 볼 때는 이 짜빈동의 승리는 야간에 끝까지 버틴 거, 어,
네, 그게
음.
투혼, 투혼으로 버틴 거 그거죠.
쉽지가 않은 거였는데. 네.
특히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에이케이 사십칠이랑 엠원이랑 싸운 거예요.
이건 근접해서 이건 뭐 참
에이케이, 에이케이 사십칠을 든 열 명이랑 엠원을 든 한 명이랑 싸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이러면은 사실 참호가 아니라 참호 할아버지가 있어도 버티기가 쉽지 않아요.
그쵸.
네, 그랬던데도 결국 버텨나갔던 거, 그 전투에서 승리를 했다는 걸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그걸
이거는 이제 해, 그 대한민국 해병이 가지고 있었던 막강한 전투력, 예, 그 다음에 그 적절한 지원 포격, 네,
전투력, 전투력도 전투력이지만 정신력, 어,
그러네요,
그쵸.
네, 네.
진짜.
정신력이 대단했어요.
역시 개,
정신력으로 버티는 겁니다.
예.
괜히 해병대 정신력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 뭐 나중에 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전투 때문에 이건 뭐 베트남 측에서는 그, 그 뭐 인정하지 않는데 어 이것 때문에 뭐랄까 이제 하- 한국군을 마음대로 건드리지 마라.
정신 승리. 네.
음.
충분한 화력이 있기 전에는 뭐 전투를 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있었다.
그, 그 얘기를 들어본 것 중에서 또 하나가 그 야간이니까 무리는 이제 머리를 자르잖아요.
아, 네, 네, 네.
그 해군, 해군만의 또 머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옆에
해병대,
해병머리, 네.
싹 길고 해병 머리.
예.
그래서 이제 더듬더듬 거리면서 만약에 머리가 좀 길다 그러면은 그냥 죽이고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했다는 또 얘기도 들었거든요.
그랬어요. 네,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저 들은 것 같아요, 그 얘기는.
예.
그런 이제 그러니까는 이제 사실 전쟁이 점점 현대화돼 있고 고도화돼 있고 첨단화되면서 사실 버-, 뭐 무인기가 날아다니고 뭐 전차가 이제 전, 전쟁의 선두에 서고 이러긴 하지만 사실은 뭐 이라크전에서도 영국군이 백병전을 벌여야 될 정도라 사실 전통적인 전쟁의 형태는 사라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전 군인이 군대와 전 군대와 군인은 최악의 최악의 최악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조직이라고 생각한다면 짜빈동 전투는 그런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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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을 예, 착검하고 싸우,
말 그대로 착검하고 싸운 상황이었으니까.
아이고.
착검하고 막 철항 들고 싸우고 아무리 전쟁에 대해서 얘기한다지만 자기 목숨을 걸고 이렇게 싸운다는 건 정말 쉬운 문제가
참.
아, 그럼요.
아니거든요. 자기 임무를 포기하지 않았던 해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짜빈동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고요. 전력 그 아군 열일곱 명 전사 저기 이쪽은 이백사십삼 명인가 이백사십육 명이 이제 시신이 확인된 거예요. 왜냐하면은 월맹군이나 베트공들은 시신을 이제 가져가는 게 굉장히
시신이 확인된 것만.
네.
중요한 거였었기 때문에 네.
사상자는 이렇게 다 데려간다라는 그게 있었죠.
그게 그 새벽이 밝아오면서 역공에 들어갔어요.
네.
십일 중대가 역공에 들어갔고 그 여단에서는 십일 중대가 위험하니까 삼 중대를 뺐거든요.
예.
그 일대대 삼 중대를 빼가지고 지원을 왔는데 사실 그 지원 오니까 어 벌써 다 평정이 됐고 그 전체 그 베트 북베트남군은 넘 저 물러났고 그래서 이제 시신을 확인하면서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시신 확인 작업은 삼 대대하고 아니 삼 중대하고 같이 했죠.
네, 네.
십일 중대하고
음.
그리고 이제 포로 두 명인가 세 명이 있었다는 이제 그 기록도 나와 있는데 포로에 대한 얘기는 몇, 이제 현장에 이제 계셨던 분 얘기는 명확하게 있다 없다는 좀
같이. 두 명.
예.
갈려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정로는 두 명이다 그래가지고
네, 그
예.
음.
모든 기록에는 두 명으로 나오는데 뭐 그건 확실치는 않죠.
그 북베트남 그 피해자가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게 사실은 날이 밝으면서 이제 퇴각하면서 시체들을 좀 들고
그럼요.
부상자나 뭐 갖고 갈 수 있는, 데려갈 수 있는 건 데려간 거예요.
가거나 예, 부상자들도 어, 가지고 예, 그쵸.
그리고 여기 중포 사격을 받았기 때문에 시신이 이제 완전히 예, 그 카운팅을 못할 정도로
예. 그쵸, 이제
네.
될 수 있는 네, 그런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돼 있고 이제 사실 그 대대 병력을 동원해서 연대급 병력을 동원해서 공격했다는 얘기는 그래 우리가 이겼어라는 얘기죠.
훼손되거나 예.
우리가 이것 이, 이 정도는 우리가 쓸어버릴 수 있어라는 계획을 하지 않았으면 절대로 공격하진 않았죠.
음. 그쵸.
예, 그런데 그게 실패로 돌아가고 막대한 타격을 받았다는 건 아, 한국군은 쉽게 건드리면 안 되겠다라는 얘기죠.
미군의 우려가 그 북베트남군이 연대 병력으로 들어왔을 때 중대급에서 도저히 이 승산이 없다.
음.
그렇죠.
대대 병력이면 방어 측이 어떻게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것은 안 된다라고 이제 부정적으로 봤던 건데 그걸 해내니까 아, 결국은 채명신 장군의 판단이 옳았구나 이렇게 본 거죠.
음.
왜냐하면 민사작전이라든지 지역평정작전은 사실은 눈에 보이는데 이제 그 한국군이나 미군이 있느냐 없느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대대급 기지면은 너무 많이 떨어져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채명신 장군의 선택이 이제 옳았다고 생각하고 이제 이거 이 이후에 이제 사실 엠십육의 보급이 좀 빨라졌다. 저는 육십칠 년이면은 보급이 될 줄 알았거든요. 배치가 될 줄 알았더니 이때까지 사실은 안 됐다 그런.
그때까지도 안 됐어요?
그렇죠.
예. 육십칠 년에 두코 전투도 그랬고 이때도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적어도 북베트남 정규군과는 개인 화력에서는 이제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후에는 뭐 물론 미군의 미군이 요청을 받은 대로 엠십육을 공, 공급을 해줘서 이제 할 수 있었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미군 미국이 방송 같은 거 옛날에 할 때 그 전사자 명단을 불러주는 방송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 어디였지?
음.
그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약 사, 사백 명인가 사천 명 정도의 병력을 아나운서가 계속 불러줬거든요. 그 원래는 이제 각, 각종 방송에는 전사자가 열다섯 명으로 나오는데 이제 그 십일 중대 그 다음에 이제 삼소대 일 저기 삼소대 같이 배속돼 있었던 그거랑 그 부대랑 합해서 총 열일곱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제가 이제 저, 네, 불러주는
아, 그 명단을 한번 네, 불러주시겠다.
어, 예.
네 하겠습니다.
네, 한번 불러주시죠.
네, 전사자 명단 십일 중대 하사 강경희, 상병 김남섭, 상병 <laughs> 이학현, 상병 최흥식, 상병 도성용, 일병 이중석, 일병 양효호, 일병 조정남, 일병 송용섭, 일병 김동재, 일병 이래수, 이병 오중태, 오준태, 아, 일중대 삼소대, 병장 김희도, 상병 이다성, 상병 김정섭, 일병 오정규, 충포소대 일병 오용섭 이상입니다.
네, 어, 우리 정 작가님이 이제 감정에 이제 복받치시다 보니까
울컥하셨습니다.
그러네요.
울컥하시면서 이제 불러 주셨는데 이분 한 분 한 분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겠고요. 이 열일곱 분, 또 그 열일곱 분 이후, 이외에 부상을 당하셨던 많은 분들, 그 더 나아가서는 이 십일 중대 모든 분들, 청룡부대 십일 중대 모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 기지를 사수한 것뿐만 아니라 한국군의 위상도 있었고 우리의 어, 위대함 뭐 이런 것들 모두 소중히 지킬 수 있었던 거죠.
음.
예.
그 여러분들 그 중대 전술기지 그 피부로 안 아, 와닿으시면은 한번 그 한국 전쟁 기념관 가시면 중대
아.
그러니까
예,
전술기지의
모형으로 딱
디오라마가
그
만들어서 예,
있죠. 예.
예, 디오라마가 있는데 그 굉장히 자세해요.
전시해놨습니다.
어, 그리고 크고 어, 뭐 각 부분마다 어떻게 배치했구나라는 걸 분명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아, 자, 역사의 전쟁터 이번에 좀 굉장히 그 감정적으로 어 뭐랄까 그 감동적인 어, 그런
음. 그렇죠.
울컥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 부분으로 어, 부분도 있었고 어, 생각하는 바도 있었고 그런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정 작가님 다음번에 뭐 예고를 없나요?
아.
뭐 또 혹시
<laughs> 역시 이 우리 이 역사
<laughs> 네.
다음은 안케패스 가나요?
전쟁터의 맛은 사실은 그 예측이 없는, 예측을 할 수 없는 어, 뭐 이런 거에 또 어떤 매력이 또
네, 예측할 수 없는.
그렇죠.
네,
네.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 또 어, 재미났고 또 한편으로는 의미 있는 그런 역사의 전쟁터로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네,
아, 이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우리 이 마지막 경례는 그분들까지 생각하면서 힘차게 에, 경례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예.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